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이 이제 새벽 지금 이제 5시 반 정도가 됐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삼성전자 미래 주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이제 삼성전자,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은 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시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에 대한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보다 이제 앞으로 더 발전을 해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해가지고 이 주가 상승의 함에 따라 이제 돈을 벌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제 신문 기사 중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2023년이면 지금 이제 1년 반 정도 남았잖아요. 1년 반 후에 이제 정점에 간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요거 관련돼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얼마 안 남았죠. 사실 귀에 그렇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근래 들어서 이제 주가가 지지부진한 이제 횡보장을 이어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10만 전자는커녕 실제로 7만 전자, 6만 전자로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귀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더라고요. 또 이제 한편으로 생각을 했을 때. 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삼성전자라는 이제 종목을 투자를 하는 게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고, 앞으로 이제 미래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회사 기업 내에서도. 그래서 실제로 뭐 국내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P3 공장을 이어서 뭐 P4, P5, 그러니까 공장 증설을 하고 있잖아요. 파운드리 공장 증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50조를 투자를 하기도 하고 있고, 그리고 조만간 이제 미국에 이제 공장을 짓는데, 공장도 이제 19조 정도 이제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지만 아직 후보지는 결정이 되진 않았죠. 이처럼 이제 파격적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171조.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2030년도까지 133조였죠. 네, 이렇게 이제 투자를 하겠다고 했는데, 최근에 이제 K 반도체 전략 보고서 이제 그 이제 이벤트가 열리면서 추가적으로 38조를 투자를 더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총 171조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이제 미래 가치를 보고 지속적으로 이제 강력하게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회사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는 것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2023년이면 1년 반 후에 정점에 간다라는 이제 근거가 있는데, 요거 관련돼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화면을 보시면요. 일단 여기 이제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2023년도에 정점에 찍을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반도체 업계에 이제 고대하고 있는 이제 슈퍼사이클을 바라보고 있죠. 실질적으로 이제 한번 경험을 하기도 했죠. 2018년도에. 요때 투자하신 분들은 돈을 상당히 많이 벌었을 겁니다. 실제로 김기남 부회장 같은 경우 100억 원이었나요? 이 정도 제가 이제 수익을 낸 걸로 알고 있는데 21만 주를 투자를 해서 이제 100억 원 넘게 이제 돈을 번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러한 슈퍼 호황기가 한 번 더 올 것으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이제 뭐 급작스럽게 닥친 이제 코로나19로 이제 위축했던 이제 소비자 심리가 다시 이제 불을 붙고 이제 비대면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이제 반도체 수요가 급증한 것이 어떻게 보면 슈퍼사이클에 대한 이제 원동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올해 말까지 1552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174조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제 174조 정도 이제 기록을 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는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코로나19 이제 로 인해서 재택근무나 이제 원격 수업 그리고 비대면 경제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이제 도입이 되면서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이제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난 것이 지난해 시장 규모인 1267억 달러, 그러니까 142억 정도가 되는데요. 142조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보다 사실 23% 정도 이제 늘어난 수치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글로벌 이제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전망을 한번 보시면요. 2018년 요때 슈퍼사이클 호황기로 인해서 시장 전망치가 제일 높은 것으로 지금 현재 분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작년이었죠. 네, 여기 보시면 2020년도 1267억 달러, 그리고 올해 이제 전망치는 요것보다 이제 더 높은 1552억 달러로 지금 이제 2018년도와 거의 약간 못 미치는 상황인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이때 이제 급격하게 이제 하락을 하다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2022년도에는 이제 1804억 달러, 그리고 2023년도에는 정점인 2196억 달러, 요렇게 지금 전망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망치 통계를 봤을 때는 2018년도보다 훨씬 지금 뭐 500억 달러인가요? 이 정도 훨씬 높은 것으로 지금 딱 차트를 보셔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이렇게 이제 증가가 하는데 이제 근거는 경제 회복과 이제 디지털 경제 전환 등의 힘을 입어 2022년도 요때도 상당히 높죠.
2022년도에 시장 규모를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번 슈퍼사이클의 이제 정점을 2022년도에서 2023년, 그러니까 내년부터 이제 2023년까지 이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지런히 요러한 이제 통계로 봤을 때는 부지런히 주식수를 모아야겠다, 요러한 생각이 한번 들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슈퍼사이클을 맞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과실은 한국 기업들의 이제 대표 제품인 디램과 낸드 플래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 디램은 이제 56%, 그리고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한 43% 정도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이제 한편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삼성전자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반도체주 하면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 하이닉스도 있죠. 네, 이렇게 이제 두 기업이 국내 주요 이제 메모리 반도체 생산 기업들은 슈퍼사이클에 대비해 설비 증설에 나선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올해 이제 웨이퍼, 네, 월 이제 4만 장, 네, 상당히 많죠. 네, 4만 장 수준의 디램과 이제 증설 투자를 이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중에 SK 하이닉스도 투자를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는 4만 장, 그리고 SK 하이닉스는 2만 장을 목표로 지금 증설에 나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상당히 많이 만드는 거예요, 이 정도면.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이러한 이제 기관 투자자가 대상으로 이제 1분기 컨퍼런스 콜을 이제 실시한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이제 시장에 대해 어떻게 보면 1인 PC가 이제 트렌드를 바탕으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각국의 어떻게 보면 이제 경기 부양책을 힘입어 추가적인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요. 전반적인 이제 수요가 강세를 띠고 있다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가격 상승의 폭이 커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근거로 인해서 2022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이제 슈퍼사이클 호황기를 맞이하여 주가는 진짜 하늘을 뚫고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하나의 이제 전문 분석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제 뭐 2023년도 예를 들어서 다른 이제 외부적인 이벤트로 인해서 실제로 이렇게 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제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속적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강력하게 지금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명품 주식이죠.
네, 명품 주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딱 이 이야기만 들었을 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서 삼성전자를 어떻게 보면 지금 벌써 많이 모으신 분들은 막 3,000주, 네, 3,000주 이상 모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3,000주를 목표로 지금 꾸준히 주식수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도 이제 제 생각에는 오늘 일단 이제 증시를 한번 봐야 알겠지만 한미 정상회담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한미 정상회담 이제 결과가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실제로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중에 한미 정상회담은 이제 영향이 크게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주가라는 것은 미래는 알 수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한번 봐야 할 것 같고요. 뭐 만약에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저는 이번 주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이제 추가 매수를 100만 원 언저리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100만 원 언저리면 한 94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3주 정도 이제 매수를 하면서 또 주식수를 모을 생각입니다. 네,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은 어떻게 앞으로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궁금하네요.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월요일 하루 화이팅 하시면서 네, 활기차고 월요일병이라 이제 힘들 수도 있겠는데 네, 화이팅 하시면서 네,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마 저는 이제 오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